네, 이번에 카페 도닥북님 덕분에 PCB 작업을 했습니다. 원래 목소리는 안 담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여차여차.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. 이런 식으로 기존 키보드에 PCB만 적출해서 납땜을 해줬습니다. 25핀 딥서 단자를 활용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저만의 그냥 간단하게 그냥 뭐 따로 그냥 직결 연결한다는 식으로 해서 연결했습니다. 이 PS2 방식 키보드라 USB 방식 키보드보다는 그 delay적인 면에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기존의 PCB ISD몰에서 파는 PCB는 hotkey 방식이라 할까요? 그래서 이제 이 스틱부로 활용되는 게 안 되는 바람에 이 버튼으로 키를 지정해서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어차피 키보드니까 키보드를 할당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. 게임을 하나 그냥 실행해 볼까요? 네, 간혹 이렇게 이게 엔터 버튼 뭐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밑에 버튼도 두 개 정도 더 있어서요. 안 나오네요. 좀 확실히 기존 PCB보다 delay적인 면이나 그런 면이, 제가 기판은 많이 써보진 않았지만 기판하고 거의 뭐 흡사한 정도의 그런 뭐 delay가 보여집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잡히네요. 네. 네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키보드로 하니까 좋은 점이 하나가 더 뭐가 있냐면, 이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이제 보통은 여기서부터가 이제 키보드를 활용해서 할당량을 줘야 되는 건데, 이게 어차피 키보드니까 여기서 뭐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습니다. 뭐 옵션 뭐 가서 네, 뭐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키보드로 바로 스틱으로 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이. 그리고 PS2 방식 한 가지 좋은 점이 뭐냐면은 PS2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USB 방식이 어딨지? 네, 이쪽이네요. 기존 USB 방식의 이런 미니 또 키보드를 사용하는데 PS2 방식을 쓰다 보니까 얘는 얘대로 또 쓸 수 있고, 보시면은 위로 한번 해볼까요? 네, 되죠. 딱 개별적으로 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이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네. 해서 네, 뭐 이런 식으로 다시 할 수 있는 점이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작업 방식 공유해 주신 네, 도닥부님께 네, 다시 한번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확실히 전에 사용하던 방식보다 환경이, 그루비 아케이드 게임 환경이 네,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